동문장애인복지관은 3004명의 파트너스와 함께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권리를 지키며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동문장애인복지관은 장애 당사자 중심에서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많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중 세 가지 사업을 소개합니다. 첫째, 장애 당사자의 맞춤형 체육활동 지원과 종목별 간접적 체험을 위한 VR 스포츠 교실을 2022년 신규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애 당사자의 신체 기능과 욕구에 맞춰 VR, AR 기기를 활용해 다양한 스포츠 종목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실제 스포츠 활동에도 흥미를 갖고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생활체육과 전문 체육선수로 도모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둘째, 2019년부터 실시된 장애인 개인 예산제는 청년 장애인의 꿈을 지원하기 위한 맞춤형 개인 예산 지원 사업입니다. 참여자들은 개인별 욕구에 따라 자기주도적으로 개별 계획을 수립하고 복지관은 맞춤형 개인 예산과 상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2022년 현재 청년 장애인 10명이 체육교사 임용고시, 중장비 운전면허, 실용음악학과 대학 입시, 발달장애인의 일상생활 확장 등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셋째, 우리 동행마을 만들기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의 그룹을 이뤄 동행 이웃이 되고, 동행 이웃은 우리 지역의 동행 상가를 방문해 복지관에서 발행하는 동행 쿠폰을 사용하며 동행마을을 만들어 갑니다. 이로써 이웃과의 사회 경제적 연대성을 강화하고 지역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마을 공동체의 모습이 조성됩니다. 현재 동행마을 조성을 위해 복지관 인근 지역의 동행상가 11곳과 약 600명의 동행 이웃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장애인의 권리 실현.
동문장애인복지관과 함께해요.